또 발아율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이, 흙이 바로 날씨가 또 마르잖아요. 얘는 물기가 충분해야 되거든. 땅속에서 씨앗이 불어서 발아가 잘 되도록 도와주는 게. 안녕하세요, 소풍온입니다. 시간이 너무 빨라요. 벌써 8월입니다. 8월이면은 꼭 준비해야 되고 시작되는 일들이 있어요.
그게 뭔데?
그게 뭐냐면 김장.
응. 김장.
벌써 김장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벌써? 오,
김장 준비할 때가 됐어요.
아, 그래?
감자 캐고 마늘 캔 밭 이런 데는 묵혀있잖아, 지요.
응, 응,
조금 있으면은 석회고토 밑거름을 내고 밭을 만들어야 되는 시기가 와요.
응. 아,
김장 배추 밭보다 먼저 심는 게 있어요.
먼저 심어? 제일 먼저 심어?
제일 먼저 심지.
어, 뭔데?
우선 대파는 다 심어 놓으셨을 거예요.
응,
대파는 다 심어 놨으니까 한쪽 편에 이렇게 자라고 있고, 그리고 제가 이렇게 밭을 만들어 놨는데
응, 응.
한쪽 구석에는 당근이에요. 당근.
어, 벌써 당근을 심나?
당근 심을 때지.
아,
가을 당근이잖아. 김장 때에 당근 들어가잖아.
응, 응,
그죠? 꼭 필수. 이 당근이 심는 시기가 지역마다 조금 다르지만은 중부지방은 벌써 지났어요.
응,
7월 초중순에 심고, 남부지방 7월 말, 제주도도 7월 중순에는 심어요.
응. 굉장히 일찍 심네?
일찍 심지. 얘가 생육기간이 길어. 3개월 조금 넘어. 100일 정도.
음,
조생종, 중생종, 만생종 이렇게 하는데 만생종은 120일이야.
음. 와,
그러니까 4달 정도니까 생육기간이 길어서 일찍 심어요.
음,
그래야지 김장 때 쓰지.
그렇구나.
제가 심으려고 하는 당근은 이거 5촌 당근.
5천, 4천도 아니고.
4촌도 아니고 5촌. 얘가 초세가 강하고 근형, 뿌리 맺힘이 좋아서 시장성이 높은 당근. 그래서 작년에 심었었는데 올해도 또 샀습니다.
근데 씨를 이렇게 자주 사지? 재작년 거 안 쓰고?
당근은 시간이 오래 지나면 지날수록 발아율이 떨어져요. 그래서 만약 오래 사용했으면은 얘를 잘 밀봉해 가지고 냉장 보관을 해. 그럼 내년에는 쓸 수가 있어요.
음, 음.
발아율이 조금 떨어져도. 근데 얘가 2년이 지나고 나면은 발아율이 현저히 떨어진대.
아,
그래서 이 씨를 새로 사는 게 훨씬 나아요. 요거 씨 사면 한 2년 정도는 쓰거든요.
아,
2년도 더 써.
그치.
씨가 너무 많아, 안에가.
많아.
그래서 2년 더 쓰는데 뿌렸는데 안 나면 어떡해. 그래서 발아율이 떨어지니까 새로 사서 하는 게 더 훨씬 좋습니다.
그치. 당근이 원래도 발아율이 별로 높은 편은 아니잖아.
심는 거에 따라서 또 발아율을 높이는 방법들도 있어요.
어, 그런 걸 좀 알려주세요.
당근, 시금치 이렇게 보면은 씨앗이 좀 이렇게 딱딱하고 조금 그런 씨앗 있잖아요. 상추 씨앗 그런 거랑 다르게 그런 애들은 물에 불렸다가 뿌려주면은 싹이 잘 나고, 또 하나는 막 물에 안 불렸어.
음, 음,
밭에다가 그냥 뿌릴 때는 물을 흠뻑 줘야 돼.
씨앗이 땅속에서 물에 불어 팅팅 불어 터지도록. 그래야지 이제 싹이 뚫고 올라와요.
음.
그래서 심고 나서 물을 흠뻑 주고 물이 안 마르게 차광막 같은 거 부직포 이렇게 덮어놓으면은 발화율을 높이는데 엄청나게 도움이 되죠. 한 달 동안 계속 비가 와서 당근을 못 심으셨으면은 요즘에 날씨가 많이 좋아졌어요. 낮에는 <laughs> 엄청 뜨거운데 그래도 비가 안 오니까 이제는 당근을 심어야 이제 가을에 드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땅이 엄청 촉촉해. 비가 계속 왔어서 발화는 잘 되겠다.
어제 밤에도 갑자기 쏟아졌어, 비가.
응,
아침에 나와서 땅이 질면 어떡하지 했더니 괜찮더라고.
응, 그러게.
그래가지고 로타리를 쳐서 이렇게 밭을 만들었습니다.
그럼 밭 만들 때 밑거름 좀 알려주세요.
주말농장이나 텃밭농사 하시는 분, 이렇게 저처럼 조금 지으면 토양검사를 이렇게 하기가 조금 애매하거나 곤란하잖아요. 그러면은 농진청에 의한 자료, 농사로에 보시면은 이 당근 재배 밑거름을 주는 양, 어떤 종류를 주는지 잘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요 앞전에 비가 오기 전에 석회고토하고 요 퇴비를 뿌려놓은 땅에다가 이제 비가 안 와서 요런 비료들을 뿌렸습니다. 당근의 밑거름은 300평당 기준으로 요 요소비료 13kg, 용과린 75kg, 염화가리 18kg 이렇게 들어가고, 그리고 또 뿌릴 때 이렇게 토양 살충제까지 뿌려야 땅속에서 이런 선충들이 갉아먹는 걸 방지를 해줄 수가 있어요.
당근은 웃거름은 안 줘?
아, 당근 웃거름도 줘요.
어,
생육기간이 너무 길어서 크고 좋은 당근을 생산하려면은 웃거름도 꼭 줘야 됩니다.
음, 음.
그것도 3번씩이나.
많이 주네?
이게 제가 3번 정한 게 아니라 생육 기간에 기간 따라 갖고 밑거름 이렇게 줘야 된다고 농촌진흥청에 의한 자료예요.
응. 그럼 우리도 그동안에 줬었어, 세 번이나?
줬지.
아,
근데 거기서 제시하는 그런 종류별로는 다 안 주고 그냥 이렇게 복합비료, 웃거름용 그것만 하나만 뿌렸었어요.
응, 응, 음, 음,
근데 저기 이제 농사로에서 제공하는 웃거름 주는 시기는 1차 웃거름은 파종 후 20일 후에 300평당 요소 9kg, 염화가리 7kg.
음,
2차 웃거름은 1차 웃거름을 주고 난 30일 후에 300평당 요소 13kg, 염화가리 3kg. 3차 웃거름은 2차 웃거름을 주고 난 20일 후에 300평당 요소 9kg 이렇게 줘. 그러니까 세 번씩이나 많은 양을 주잖아요.
음. 그러게.
나는 당근은 안 주는 줄 알았더니.
당근은 내가 주긴 했었어.
음, 음,
복합비료를 뿌려줬으니까. 근데 이제 이렇게 종류별로 이렇게 나눠서 일수도 이렇게 딱딱 정해져 있더라고.
음,
언제 주라고 시기가.
근데 웃거름용 복합비료만 그냥 계속 줘도 되잖아.
밑거름이 충분히 들어가 있으면은 이렇게 위에다가 NK 같은 복합비료, 웃거름 전용 비료를 줘도 자라는 데는 큰 문제는 없더라고요.
응, 응. 그래, 우리 먹는 거니까 너무 하나하나 그냥 일일이 따져가면서 못 하겠더라.
예. 맞죠, 맞죠.
어.
아, 이제 이거를 뿌려야지.
근데 요거 당근 뿌리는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죠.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가장 많이 하는 것들이 멀칭을 해서 구멍 뚫린 비닐에다가 이렇게 씨앗을 넣어.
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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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전뿌림 하듯이. 그러니까 풀 작업이 어려우니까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일반적으로 많이 하는 게 이렇게 줄뿌림.
지금 우리가 그동안에 이렇게 심었던 그런 방식대로,
이렇게 골타서. 이렇게 골타서 뿌려갖고
음,
씨를 여기다 총총히 넣어.
음,
그리고 얘는 흙을 많이 덮으면은 발화가 잘 안 돼갖고 흙을 얇게 복토를 해줘.
음,
그리고 자랄 때마다 이게 솎아주면 되네, 얘는.
음.
우리가 늘 그랬듯이.
네. 이 씨 적당하게 뿌리는 요령이 있어요?
없어.
없어? <laughs> 그냥 뿌려. 이제 당근 씨 뿌리는 거는 너무 어려운 것 같아.
모든 씨가 다 그렇지. 시금치도 이렇게 뿌리잖아.
뭉탱이로 막 나니까.
당근의 생명은 솎아주기야.
아, <laughs>
풀 뽑아주기.
음.
일반적으로 밭 만들고 거름 하는 거는 다 하는데 하나씩 일정 간격으로 키워야 알도 크고 깨끗하고 안 구부러지고.
이거 땅이 촉촉해서 발아 잘 되겠다. 근데 우리 당근 진짜 많이 뿌린다.
이게 뭐가 많아.
엄청나지?
아유, 무슨 뭐 손바닥만 두 평도 안 돼.
<laughs>
이렇게 심어놔야 수확하고 나면은 얼지 않게 잘 보관해 놓으면은 봄에까지 5월달 그때까지도 막 먹을 수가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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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야 찬바람을 맞은 당근이 당도도 높고 훨씬 더 맛있더라고.
맛있긴 하더라.
그래서 뭐 봄에도 심고 여름에도 심어도 되는데 굳이 그렇게 안 하고 얘를 보관을 잘 하면은 내년 봄까지 먹으니까 조금 더 많이 심는 거지, 이렇게.
음,
그리고 그냥 꼭 우리만 먹는 게 아니고 뭐 나눠주기도 하고.
음. 빗자루로 그냥 저렇게 쓱쓱 밀고 다닙니다.
당근은 씨앗을 뿌리고 복토를 많이 해주면 발아율이 떨어지니까 살짝, 아주 살짝만 해주고, 또 발아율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이 흙이 바로 날씨가 뜨고 마르잖아요. 얘는 물기가 충분해야 되거든. 그래서 물을 주고 차광막을 덮든지, 차광막을 덮고 물을 흠뻑 뿌려서 땅속에서 씨앗이 불어서 발아가 잘 되도록 도와주는 게, 이런 방법들만 하시면은 당근이 싹이 잘 발아가 될 거예요. 아셨죠? <laughs> 저는 차광막을 덮고 물을 흠뻑 주고 이제 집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광막을 먼저 덮고 물을 뿌리는 이유는 물을 주면서 흙이 튀겨갖고 씨앗을 또 덮어버려요. 노출도 되기도 하고.
음.
그래서 그걸 좀 이렇게 방지하기 위해서 차광막을 덮고 물을 뿌려주면은 씨앗이 발아되는 데에 좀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직 당근을 파종하지 않으셨으면 더 늦기 전에 김장때를 위해서 지금이라도 파종을 하면 올겨울에도 맛있게 드실 수가 있을 겁니다. 오늘도 영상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소풍온이었습니다.